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 하죠. 인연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은 나의 몫이에요. 시간을 질질 끄는 것이 오히려 불리할 수 있으니 당장 마무리 짓는 게 유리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답니다. 텐션이 올라가고 싶다면 마음껏 올라가도 좋아요. 몸과 마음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해보세요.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는 하루예요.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해낼 수 있으니 일과 휴식을 꼭 병행하면서 하길 바라요. 아랫사람과 윗사람 사이에 있겠네요. 오늘은 자리를 피하는 것이 더 유리해요. 막무가내로 우긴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랍니다. 대화로 차분하게 해결하세요. 힘들고 귀찮아도 일을 미루진 말아요. 나중에 쌓인 일도 결국 내 몫이랍니다. 주변 사람의 도움이 있을 것이니 놓친 일이 있다면 오늘 진행해봐도 좋겠습니다. 지금에 주저앉지 말아요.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SOS를 보내면 해낼 수 있어요. 변화를 바란다면 먼저 얘기하는 게 좋아요. 내가 변환점이 되어봐도 괜찮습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여도 결국에는 똑같답니다. 욕심내면 오히려 잃을 수 있어요. 내가 먼저 손을 내밀면 금방 끝날 다툼이에요. 자존심은 잠시 숙이는 게 좋아요. 내 그릇을 키우려면 목표도 커야 해요. 오늘의 목표는 2배 더 키워보길 바라요. 혼재수가 있을 수 있으니 중요한 물건이 있다면 집에 두고 나오는 것이 좋아요. 농담이 싸움으로 번질 수 있으니 상대방 기분도 봐가면서 장난을 걸어야 합니다. 겉모습보다 속마음을 보는 게 좋아요. 진심은 겉모습보다 말 한마디에 나타나죠. 형편없어 보이더라도 결과는 또 모른답니다. 상대방의 방법도 존중해주세요. 소문은 혼자만의 생각일 수 있으니 확실한 것은 상대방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내 결정을 소신 있게 밀고 나가는 게 좋으니 유혹은 들은 채도 하지 않아야 해요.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방황하고 있을 수 있어요. 멘토 역할을 자청해도 좋아요. 오늘은 무조건 밥심에서 힘이 생기니 바쁘더라도 끼니는 꼭 챙겨보길 바랍니다. 새로운 것에서 새로운 재능을 발견할 수 있으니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요. 적당한 선에서 빠져야 손해가 없을 거예요. 본전 정도만 챙겨서 빠지길 바라요. 다른 사람들 말은 말뿐이랍니다. 믿고 싶다면 사실 확인부터 해야 유리해요. 그동안 답답했던 일들이 하나둘씩 풀리게 될 것이니 오늘을 마음껏 즐겨보세요. 나를 떠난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보내준다고 생각하면 훨씬 마음 편할 거예요. 흥분한다고 해서 해결되진 않는답니다. 침착한 기분을 유지하는 사람이 이겨요. 자신감 넘치는 사람을 곁에 두도록 해보세요. 그 영향이 내게도 올 수 있답니다. 핑계는 문제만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좋겠어요. 내게 이득이 없는 일이라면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것이 체력도 아낄 수 있답니다. 사소한 것에 일일이 대응할 필요 없어요. 나는 내 길만 뚫고 지나도록 하세요.
욕심내봤자 결론은 거기서 거기일 테니 분란이 생겼다면 먼저 양보하길 바라요. 어떤 일이든 기다리지 말고 보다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여 얻는 것이 좋습니다. 반말은 쥐도 듣고 있답니다. 세상에 비밀은 없으니 누설하지 않도록 명심해요. 평소보다 더 성실히 움직여보세요. 오늘은 여러 곳에서 좋은 운이 있을 거예요. 조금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나를 먼저 찾아주는 사람은 극진하게 대접해보세요. 내일의 걱정은 다 부질없어요. 오늘은 오늘 하루에만 집중하는 게 중요해요. 옛날 시대에 틀어박힌 고정관념만 버린다면 아랫사람과 소통은 수월해져요. 나만 힘든 건 아닐 테니 옆 사람도 기운 빠지지 않도록 표정을 밝게 유지해봐요. 가만히 있으면 모두 빼앗길 수 있어요. 지키기 위해서라도 움직여야 한답니다. 뭐든 빠르다고 좋은 것은 아니랍니다. 처음부터 탄탄한 것이 더 유리할 거예요. 서두르면 오히려 넘어질 수도 있답니다. 급하더라도 여유롭게 임해야 유리해요. 좋은 기회가 옆에 왔어요. 원하던 기회였다면 물불 가리지 말고 덤벼봐도 돼요. 부부관계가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는 어떨까요? 건너뛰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어요. 100층으로 가려면 1층부터 밟아야 합니다. 아무리 친하더라도 공적인 일이라면 조금 더 냉정해져야 실수가 줄어든답니다. 내가 먼저 이해하려 노력해보세요. 상대는 아직 뭐가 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압박하면 오히려 엇나갈 수도 있으니 상대방을 기다려주는 것이 유리하겠어요. 잘 모르는 일이라면 조금 돌아가도 좋아요. 돌아가는 중 방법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얻는 것이 많은 하루네요. 물이 들어왔을 때 열심히 노를 저어보길 바랍니다. 반복되는 번복은 신뢰를 잃을 수 있으니 한 번 정한 길로 계속 미는 게 좋습니다. 빌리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괜찮다면 빌려주도록 하세요. 미련이 깊어지면 포기도 어려워진답니다. 미련을 떨쳐내야 포기도 쉬워지지요. 오늘 쌓인 스트레스는 바로 풀도록 하세요. 가까운 곳으로 산책도 좋겠습니다. 컨디션이 많이 저조한가요? 달달한 음식이나 간식으로 컨디션을 높여보세요. 돈 앞에서 사람의 본성이 나타난다고 하죠. 관계를 새로 정비해봐도 괜찮아요. 귀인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답니다. 가족일 수도 있고 옆집 이웃일 수도 있어요. 두 발 뻗고 자고 싶다면 오늘 해야 할 일은 조금 무리해서 마무리 짓는 게 좋아요. 혼자 속앓이 하지 말아요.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면 방법은 어디든 생길 거예요. 거래는 서로 조건이 마음에 들어야죠. 마음에 안 든다면 조건을 변경해보세요. 잘못한 일이 있다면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좋습니다. 사과도 타이밍이랍니다. 지금 상황은 내가 만든 것이랍니다. 불평하지 말고 해결점을 찾아보길 바라요. 해야 할 말이 있다면 구구절절 서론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 좋겠습니다. 상대방과 함께 해주세요. 기분을 나누면 기쁨은 2배, 슬픔은 2분의 1이 될 수 있어요. 배움에는 나이가 없답니다. 나보다 어려도 경험이 많은 사람에게 배워보세요.
그동안 하기 싫어서 미뤄둔 일들을 처리하기에 최상의 날이니 정진해보세요. 가식은 필요 없어요. 오늘은 가장 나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유리하답니다. 다투면 서로 감정만 상하게 된답니다. 다투기 전에 얘기로 마무리 지어야 해요.